거울 속 내 모습은 오아시스 같아. 꿈이 넘쳐 흐르죠. 하늘의 오로라처럼 신비스러워. 깊이 빠져들어가. 비추는 sunshine 그 속으로 falling. 나는 꽃을 피어나게 만드는 순간 I can see yeah, I'm so lucky. 새로운 나의 하루를 열어. 샬랄랄랄라 어떻게 하죠? 어떡하죠? 내 마음이 너무 설레요. 샬랄랄랄라 어쩌면 좋죠? 샬랄라 가슴이 자꾸 뛰는 걸. I wanna know what is feeling so dreamy dreamy. 따스한 바람 우리만의 보화 got me singing. 자연스럽게 부르는 멜로디 부르면 내 그쳐 스며지는 것도 춤춰 따뜻하게 hold me tight Spotlight 빨리 내 온몸이 tight 아침에 시작하는 sweet 속삭임 샬랄랄라 Dancing in the moonlight. 이 기분은 falling. 하늘의 구름처럼 떠다니는 feeling. A beautiful moment. Look at the sunrise. 내 얼굴은 붉게 물들어가. 샬랄랄랄라 어떻게 하죠? 어떡하죠? 내 마음이 너무 설레요. 샬랄랄랄라 어쩌면 좋죠? 샬랄라 가슴이 자꾸 뛰는 걸. Come on! 내 마음이 너무 설레요. 샬랄랄라 어쩌면 좋죠? 가슴이 자꾸 뛰는 걸. 샬랄랄라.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Look at us. 안녕하세요, SAYMYNAME입니다.
자, 그럼 자기소개부터 해볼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SAYMYNAME의 반짝이는 미소와 보조개가 아름다운 메인 보컬 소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SAYMYNAME의 막내 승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SAYMYNAME의 반짝반짝한 눈은 눈이 매력적인 메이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SAYMYNAME의 음색요정 도희입니다. 안녕하세요. SAYMYNAME의 리더 히토미입니다.
안녕하세요, SAYMYNAME의 준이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SAYMYNAME의 메인래퍼 산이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SAYMYNAME이 오늘 목포에 처음 왔거든요.
네, 맞아요.
와, 역시 맛의 도시 목포인 만큼 정말 민어회처럼 신선하고 활기가 넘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목포의 처음을 이곳 이번 목포 뮤직플레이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영광입니다. 함께 오늘 즐겨주세요. 즐겨주세요.
네. 와우. 자, 그럼
다음 곡 소개.
자, 그러면 다음 무대는 저희의 이 집 수록곡인데요. 이 집 앨범 수록곡인 one two three four와
One, two, three, four. 네, 그리고 그리고 저희 데뷔곡
반짝이는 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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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y.
네, 웨이브입니다.
네. 네, 웨이브입니다.
그러면 같이 즐겨주세요.
끝까지 즐겨주세요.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오케이, Let's party!
Let's party! Let's party!
고마워요. 고마워요. 준비, 준비, 준비. 아.
One, two, three, four. Every morning 너는 days 어제와 다른 내 기분 달라진 view. From this Monday to this weekend 무슨 일이 생길지 몰라 떨리는 맘 확실한 건 하나 오직 나만이 내 하루를 make it. 달콤한 dream 내 맘으로
Make it mine. 모든 내가 원하는 대로 내 하루를 채워가. So I can feel so right, feel so right.
상상해 something new.
온종일 상상해 something new. 더 크게 외칠래 I can do. 끝없이 갈 거야 날 믿어. One 꿈에 한 발 더 멈춰 쉬고 One, two, three, four. 끝없이 갈 거야. 내 눈빛이 반짝이잖아. 거침없이 손을 보고 alright. 날 알잖아. 포기는 몰라. 나 심장 소리는 더 크게 next time. 여러 갈림 길을 몇 번이고 헤매도 돼. 결국 내 맞는 길을 골라. 나 낯선 곳을 헤맨다 해도 난 흔들리지 않아. So I can feel so right, feel so right. 온종일 상상해 something new. 더 크게 외칠래 I can do. 끝없이 갈 거야 날 믿어. 원하는 꿈에 한 발 더 기다린 이 순간 원하고. One, two, three, four. 속도를 올려. 기다린 이 순간 원하고. One, two, three, four. 속도를 올려. Sometimes 두려운 맘도 있겠지만 쉬운 길은 만족할 수 없는 걸. 하나하나 그려 말고 색을 칠할 차례야. 물들여 Shining light, shining light.
상상해 something
Oh no no. Yeah, I can do. I can move. 기다린 이 순간 원하고. One, two, three, four. 속도를 올려. 기다린 이 순간 원하고. One, two, three, four. 속도를 올려.
자, 그대로 let's go we way! 갑시다!
Three, two, one. 잔뜩 나른해진 weekend. 묻혀 살겠거리 exit 맘대로 작은 버스 위로 riding 계획 없이 떠나볼 time. 어딜 가도 전부 my 걸음 따라 끌린 대로 완벽한 날씨 모든 게 우리 blessing 더 자유로운 feeling. Baby 뭘 더 고민해. 어서 빨리 take my hand. 펼쳐지는 everyday. 반짝이는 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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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y. 혼자 걷는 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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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y. 나를 부른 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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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y. 'Cause you worth it baby. Let's party. 어제의 고민 따윈 nothing nothing. 짜릿한 설렘 속에 빠져드는 day night. 꿈속에 물들어 dreaming dreaming. Right away a little right away. Slow go fast move on 맘대로 yeah. 한순간에 쏟아지는 햇살같이 반짝반짝 So from stuck in 매 시간 아까워. 분명히 우리 함께 할걸 happy. 난 자신 있어 bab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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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Baby 뭘 더 고민해. 어서 빨리 take my hand. 펼쳐지는 everyday. 반짝이는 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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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y. 혼자 걷는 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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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y. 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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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y. 'Cause you worth it baby. Baby waiting 준비됐지. 나도 왜 네 passion. I wanna really real life.
목포 사랑해요.
반짝이는 way way way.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